스알리스로 들어가는 두번째..두번째..강 강으로 살짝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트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아주 스페셜한 투어를 합니다. 물의 나라 베트남 Imperial inside. 와우. a m a z i n 요. 지금 저쪽 다리 다리를 지나서. 뎁. Wow. Yeah. 와우. Wow. 우와. 저 다리를 새도 날아가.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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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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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역사적인 아, 장소 후에 궁궐. 지구인데 여기는 아직까지 물이 많아서 그런지 그 궁궐 지구가 대략 7, 700m 정도 됩니다. 오. 오. 700m 정도 되는데 거기에 그 이렇게 바다로 아, 바다는 아니 참 강으로 하천으로 이렇게 진입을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장소에요 요거는 전통 물고기잡이 저렇게 넣어놨다가 걷어 올리면 안에 물고기가 들어있습니다 어. 아. 그러면은 여기로 패들보드를 타고 들어올수도 있겠네요 안쪽으로 천천히 뭔가 도 들어오는데 당연히 패들보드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조 생각보다 넓네요 안에 방이 거의 물고기 잡는 어부도 있고 이쪽은 방도 깨끗하네 앞에 물고기 잡는 어부가 있습니다. 다리 안쪽으로 물고기들이 살살 다리를 지나가는 어, 오토바이 어저께 저기를 걸어서 어, 넘어왔던 기억이 있네요. 차가 한대 다닐 정도, 차와 오토바이가 다닐 정도입니다. 이게 어부 그물이. câu cao một cây câu một con cá à, à yeah, một con cá à. ô mô con ca ya ai cũng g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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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u Yeah, very good oh đẹp đấy đẹp quá đẹp 인 저수지 같은 느낌이네요. 뭐 저수지에서도 패들보드를 타니까 여기서 패들보드를 타고. 잡는 어부들이 간간히 모입니다. 바나나 이불 수확했네. Ủa được ở được dọc cái hẳn kia bên đó nè ờ, đấy, nó đẹp thôi Đó, Đóng ừ. lên cũng tỉ á À ừ. đây nè